잠깐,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음, 여기?
아, 뭐야?
하늘이 가득한데요?
차, 차, 차.
1평씩 먹는 사람이 승자다.
아니야. 차 탄 사람이 승자야.
나
좋아. 너 쟤 왜 저래?
나이스.
어디야? 어딨어, 혼자? 누구랑 싸워? 아,
를 맞았어.
총 있어?
<laughs>
아!
이게 뭐냐고. 이게 뭐냐고.
다굴 쳐!
<laughs> 아, 이게 뭐냐고. <laughs> 도망쳐.